어? 잘 잤어요? Good morning. 와, 아침에도 너무 예쁘다. 아침인데도 이렇게 향기 가득이네요. <clears throat> 해줄게요. 아침밥. 침만 닦고 나와요, 내 사랑. 맛있는 거 해줄게요. 못 참을 뻔했다. Beautiful night, you're looking for something come to the room. I wanna marry you. 어? 아, 일어났어요? 와, 정말 예쁘다. 아, 오늘 아침 메뉴는 자기가 좋아하는 이 계란말이랑 된장찌개. 내 사랑처럼 들끓네. 와, 앉아있으라니까 진짜. 아, 그렇게 붙어있고 싶어요? 내 껌딱지? 다 됐어요. 케첩 뿌릴게요. 손 하나 까딱 안 해주세요. 내가 먹여줄게요. 아, 야, 놀랍다. 고마워요. 이렇게 잘 먹고 잘 커줘서. 자, 우리 공주님 된장찌개도. 아, 나 준다고? 계란말이? 오케이. 아, 아. 괜찮아요. 빨면 되지. 아, 왜 울어? 실수할 수도 있지. 울지 말라니까 빨면 돼요. 걱정하지 마. 에휴, 귀요미. 어? 설거지 내가 할게요. 아니야, 내가 한다니까. 그만. 내가 평생 물 안 묻힌다고 약속했잖아. 가서 앉아있어요. 내가 할게. 나 설거지 잘했나 확인받으러 왔어요. 뽀득뽀득. 잘했죠? 그럼 칭찬.
게임? 나 이길 수 있겠어요? 오케이. 진 사람이 오늘 자장가 불러주기. 나부터. 해봐요. 오케이. 하! 행운의 여신은 나의 것, 여신은 내 것. <clears throat> 아이고, 괜찮아요. 실수인데 뭐. 내가 이따 세탁하면 돼요. 아유, 또 놀랬어요. 울지 말라니까. 에휴, 귀여워. 딱. 콩 안 할래. 상처내기 싫어요. 예쁜 꽃한테. 괜찮아. 울지 말라니까. 오케이. 내가 더럽혔다. 됐죠? 공주, 낮잠 자라니까. 아, 뭐 하고 있었냐고요? 저 이불 빨래하고 있었어요. 우리 공주님 피부 안 좋아졌다면서요. 그래서 나 바꿨어요. 세제. <clears throat> 세척력도 좋은데 피부 저자극 테스트 2번이나 완료한 이 스너글 세제로. 나 잘했죠? 그럼 뭐다? 칭찬. 나도 칭찬. 깨끗하게 빨아볼게요. 작년에 셔플 댄스 좀 췄거든요. 우리 거기서 만났잖아. 민망하다. <laughs> 진짜. 와, 미치겠네. 나 오늘 왜 이렇게 영화에 집중이 안 되지? 뭐야? 또 울어? 울지 말라니까. 왜요? 영화가 재밌어서 눈물까지 나? 내 얼굴이 재밌는 거겠지. 울지 마요, 우리 애기. 일로 와. 안아줄게.
에휴, 다 울었어요? 귀염둥이. 응? 어? 이게 뭐야? 자기네. 참. 나 진짜 미치겠다. 뭐야, 화장했어요? 우리 결혼한 사이야. 어? 이제 나한테 쌩얼 보여줄 때도 됐잖아요, 진짜. 귀염둥이. 근데 좋다. 우리 공주를 가슴에 품고 있는 것 같아서. 아, 나 이제 세탁 좀 하려고요. 우리 자기 작품. 이거 세탁해야죠. 아! 자기 옷도 벗어서 줘요, 지금. 무슨 생각하는 거예요? 아유, 진짜 여자 늑대라니까. 이 집의 늑대는 나 혼자면 돼요. 아후! 이거 세척력 강력해가지고 다양한 생활 얼룩들 다 지워주거든요. 내 사랑, 향이 예민하죠? 맡아봐. 실내 건조에도 꿉꿉하지 않고 상쾌하고 포근한 스너글 세제로 바꿨는데 잘했으면 뭐더? 칭찬. 이 맛에 빨래한다. 쉬고 있어요, 내 사랑. 결혼 후에도 개인 시간 존중하기로 했잖아요. 진짜 나 괜찮아요. 하... 근데 지켜보고 있으니까 더 잘하고 싶다. 으아! 이야, 이야, 마, 우와! 얼룩 지워진 거 보이죠? 걱정하지 말라니까. 나 진짜 잘했죠? 그러니까 보다 칭찬. 이 칭찬 말고 딴 칭찬. 아! 아, 안 돼! 아, 진짜 저 이거까지 못하겠어요, 진짜.
잘하시는데 왜요?
아, 진짜 민망해요, 진짜. 아, 진짜. 여자들 5명 앞에서 이런 거 어떻게 해. 아, 진짜 나 연출이라도 이런 거 진짜. 아, 저 민망해요. 아, 진짜 유튜브 맵다 매워. 진짜 저 이렇게 정제되지 않는 연기는 좀. 아, 진짜. 그리고 저 원래 이런 칭찬 실제였으면 저 진짜 가요. 저를 너무 얕보시는 것 같은데. 아, 진짜 민망하다.
주연님 더 해주세요.
카메라 일단 끄세요. 작가님 따로 뵙시다. <laughs> 아, 진짜. DM 더울 것 같은데, 여성분들은. 요즘 저 DM 많이 와요. 진짜. 어디 못 다니겠어. 아, 이제 민망해. 아, 컷할게요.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